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네 화분을 빼왔습니다. 아, 화분은 네 화분인데 두 품종입니다. 자, 정일품 천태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복륜 얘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춘란은 어, 제 춘란이 아니고 제 아우님 춘란입니다. 어, 구입을 했겠죠? 어, 했습니다. 했겠죠가 아니고 어, 구입 당시 제가 음, 그 포장도 같이 뜯어보고 어, 상태가 어떤지 예, 그런 것도 확인을 한 춘란들입니다. 작년 팔월에 제 난실에 들어왔고요. 어, 그 전에는 이제 그 아우님 그 난실에서 배양이 됐었는데, 아우님이 이제 그 좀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춘란을 구입했기 때문에 아, 좀 배양이 힘들다 해서 제 난실에, 예, 제 난실로 들어왔습니다. 아, 자, 오늘 본격적으로 어, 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애란인 여러분들의 난실하고 또 구입한 내용 그 난실 환경 조건이 많이 다를 겁니다. 아, 그 환경이라도 구입해온 그 난실 환경이라도 알면 다행인데 또 모르는 경우가 많죠. 어, 이야기도 좀 또 안 해줄 수도 있고, 어, 해준다고 하더라도 또 그 춘란이 어, 우리 공산품처럼 떼와서 얼마를 붙이고 판매한다. 판매한 그런 춘란이라면 어, 아예 환경 자체를 모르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정향은 필수입니다. 필수. 음, 아, 정향을 어떻게 하느냐. 좀 그늘진 곳에 한 일주일이나 십 일 정도 어, 두고 매일 에, 물을 주면서 이렇게 좀 휴식을 취하게 해주는 것이 정향입니다. 뭐 말로 간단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천천히 어, 난실, 애란 여러분들의 난실에 이렇게 적응할 수 있게끔 어, 만들어주는 것이 정향입니다. 아, 그거는 필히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제가 왜 이걸 어, 정향이 필요하느냐에 대해서 어, 또 이 춘란을 가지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정일품에 대해서는 이 아우님 춘란이라고 제가 팔월 달에 가져왔으니까 일 년이 넘었죠. 아, 꽤 많은 그때 한 네 촉, 다섯 촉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뿌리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그러면서 얘가 구촉이고요. 여기가 구촉이고, 아, 여기가 구촉이고 여기가 신화촉입니다. 많이 이제 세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세엽으로 됐죠. 어, 정일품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그 발색법, 발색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뭐 쉽더라고요. 어떤 분은 발색이 좀 어렵다고 하는데 얘는 그냥 자연적으로 둬도 어느 정도 발색은 됩니다. 아, 캡을 씌워야만이 발색이 되는 그런 어, 종자들도 있고요. 어, 호피반 중에서. 근데 이 정일품은 캡을 뭐 잠깐 씌웠는, 씌웠다 벗겼는데, 어, 발색이 아주 잘 돼 있죠. 이렇게, 예, 모초가 비슷하게. 자, 얘도 역시, 어, 뿌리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예, 그래도, 어, 살려는 놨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앞에 전진촉이 이제 확실하게 이제 그 뿌리도 좋고, 어, 제가 이제 분갈이를 이제, 어, 뭐 화장토가리를 좀 해봤기 때문에, 예, 뿌리 좋아요. 자, 이 정도면은 이제 얘는 살려놓은 거예요. 자, 두 번째 천태산입니다. 천태산은 제가 처음에 받을 때, 아우님한테 받을 때, 아, 뿌리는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어, 우리 아우님한테 <laughs> 이거 이제, 음, 어디서 사, 샀느냐 이제 제가 이제 물어보니까 어디 어디 샀다 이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대충 그 난실 그 환경을 알 수 있는 곳이었어요. 어, 어쨌든, 어, 더 깊게 이야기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좋았는데 나중에 얘가 끝이 타들어가기 시작하는 거더라고요. 타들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렇게, 어, 모촉 두 개 다 이렇게 다 탔어요. 어, 보시면 지금 이쪽도 끝이 타들어가죠. 어떻게 녹이 이렇게 엄청 있는데도 타요. 네, 이렇게 탔어요. 타고 얘는 밑따라서 제가 분촉을 해 놓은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 얘가 이제 저한테 온 촉이고요. 얘는 제가 이제 받은 촉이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예. 그러면서 이제 전혀 이제 타는, 탄 게 없죠. 타는 적도 없고. 여기도 보면, 음, 구촉으로 갈수록 계속 타요. 탈 이유가 없는데 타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전, 이제 전진의 전진 보면 제가 두 촉을 받으면서, 음, 이 끝 보십시오. 녹대비가 아주, 어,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또, 어, 입장이 아주, 어, 또, 어, 좀, 음, 까랑까랑해졌습니다. 이렇게 좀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훨씬 더 이렇게. 자, 이 뿌리는 좋았는데 이렇게 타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음, 제가 봤을 때는, 어, 조도가 좀 안 나온 곳에서 배양이 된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 이제 제 난실로 오다 보니까 이렇게 타면서 이제 천천히 이제, 어, 전진 받으면서 이제 적응을 해 나가는 거 있는, 어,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음, 한 오 대까지 받아도 구촉은 제가 봤을 때 타지 않아야 됩니다. 어떤 그 뭐, 어, 뭐 열 촉 이상 받아도 타지 않는 경우 굉장히 그, 어, 배양 기술이 뛰어나다는 이야기죠. 근데 벌써 이렇게 탄다는 거는, 그리고 이제 뿌리가 좋았는데도 이렇게 타들어간 게 참 신기했습니다. <laughs> 신기하고 이거는 아, 제가 아, 참 음, 공부해 볼 만한 그런 춘란으로서 지금 이제 예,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죠. 어, 춘란 구매해 왔을 때 어떠한 그 농가 입장에서는 항상 뭐 최소한 한 팔 개월 정도는 아, 배양을 해보고 아무리 명명품이라 할지라도 그 춘란의 이력, 내력, 특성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서 판매가 돼야 되지 않느냐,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이런 경우 어, 딱 이제 말씀드리면 어, 정일품은 어, 캡만 조금 씌워도 발색이 아주 잘 되더라 아, 말씀드리고, 이런 경우 뿌리는 엄청 좋았지만 어, 조도가 잘 안 나오는 곳에서 배양을 하다 보니까 잎끝도 타들어가고 이제 정식 배양을 하다 보니 자, 이렇게 조도가 잘 나오는 곳에, 그러면 무조건 이런 환경에서 키워야 되느냐? 아니거든요. 음, 조도가 좀 안 나오면 식물등을 켜서 조도를 어느 정도 맞춰주든가, 어, 아니면 그래도 못하면 어, 이런 관상 가치가 많이 떨어지겠죠. 아니면 이제 그쪽 환경에 맞춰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양을 잘 해서 이제 그 환경에 맞게끔 해서 이제 배양을 하면 어, 되겠죠. 최선의 뭐 방법이 아니면 차선, 음, 최선책이 없으면 차선책이라도 선택을 해서 어, 배양을 해야 된다. 예, 무조건 최고를 고집하다 보면 좀 힘들어지겠죠. 뭐 난실까지 지어야 될 어, 땅도 없는데 <laughs> 난실까지 지으면 베란다 난실도 괜찮거든요. 저는 적극 추천을 합니다. 어, 거기에서 뭐 재테크도 하실 수 있고, 네. 어, 대신에 판매하실 때 환경 이런 것들, 어, 베란다에서 키웠고, 어, 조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예, 나오는 곳에서 배양이 됐는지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 꼭 또, 어, 정양을 꼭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다음에, 예, 초보분들, 어, 애란, 그러니까 입문하신 분들에게 판매하실 때는 꼭 그렇게, 예, 하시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농가 입장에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이 춘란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소개한다기보다, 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복륜입니다. 복륜. 얘가 뭐 명명품인지 뭐 어떤지는 제가 이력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같이 작년 이십이 년 팔월 달에 같이, 예, 가지고 온 춘란이에요. 음, 그때 당시 뿌리하고 비슷하거든요. 지금 현재 얘가 뭐냐면 탄화 현상이에요. 탄화 현상. 자, 제가 웬만하면, 어, 다른 분 이야기를 안 하려고 많이 애를 씁니다. 하지만, 어, 한 말씀 드릴게요. 어, 탄화 현상이 있, 있지만 배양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분, 예, 지장이 있습니다.
어, 팔월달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춘란, 음, 말씀드려볼게요. 어, 우리가 상작, 어, 쉽게 말하는, 어, 뿌리 좋고, 어, 잎장도 아주 뭐 탄 흔적이 없고 아주 뭐 데미지 하나 없는 그런 상작에서 막 신화가 올라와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정상으로 봐야 돼요. 어우 좋구나 하고 막 이제 축하해 줘야 될 일인데, 요런 뿌리 안 좋은 상태 하작에서 막 신화를 밀고 올라와요. 보면 여기 막, 어, 올 초부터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 살았네 하고 했는데, 요렇게 막 보니까 제가 좀, 음, 관가했던 부분이 이 할아버지 때 안쪽 구축이 이, 이렇게 그때 당시 이 난실에 가져왔을 때하고 모습이 비슷하거든요. 그때 이제 그 제가, 음, 탄 흔적, 탄 그런 잎끝이 탄 것들을 제가 제거를 하면서 톱신으로 다 발라놨어요. 일 년이 됐는데 그대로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좀 믿었던 거예요. 어, 믿었던 거예요, 얘를. 그리고 오늘 초에 제일 먼저 신화를 밀고 올라오길래 어, 얘는 살았네 하고 이렇게 좀 간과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말라가가 있죠. 요런 상태에 있을 때 제가 한번 분을 털어봤어야 되는데, 예, 안 털어본 게, 아, 좀 동생한테, 우리 아우님한테 좀, 음, 좀 미안해지네요. 어쨌든 어차피 가져왔으면 관리를 잘 해줬어야 되는데, 자, 음, 뿌리 탄화가 이게, 어, 한번 요런 데미지 있게 되면, 어, 그렇잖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분이 저한테 우리 바약사님 정도의 배양 실력이면 이런 좀 하작을 사다가 상작을 만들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훨씬 더 이익이 않느냐, 아, 요런 거 제가 이, 삼 년 걸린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도 어, 새뿌리가 나고 또, 어, 잎장이, 예, 정상적으로 돌아오려고 이렇게 만들려고 그러면 또 구축도 떨어져 나가겠고 이제, 어, 무너지고 하다 보면, 음, 새로 신화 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적기 이, 삼 년은 걸립니다. 얘가, 아, 지금 상태 요거 정말 또 상작으로 만들려면은 사 년 가까이 걸릴 것 같아요. 사 년 제 생각으로는. 자, 그래서 힘듭니다. 요런 거 제 농가 입장에서 말씀드리지만, 음, 탄화 영상 요렇습니다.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 지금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죠. 어, 자, 요렇게 제가 뭐 말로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항상 저는 이제 춘란 애란인 농가로서 그 제가 경험한 이야기들을 웬만하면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좀 공유하고 싶거든요. 어, 앞으로 다 계속해서 경험도 안 했는데 뭐 이야기를, 남의 이야기를 듣고 뭐 이야기를 한다, 그런 거는 정말 저는 싫어하기 때문에, 특히 춘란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춘란에 아주 목숨을 걸었습니다. 아, 모든 분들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애란인 되신 분들은, 저는 그렇습니다. 예? 음, 아, 이야기가 좀 더 길어지네요. 어쨌든 자, 얘가 어쨌든 중요한 또 포인트거든요. 어, 탄화에 대한, 어, 탄화된 그런 뿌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일 년이 지난 지금 현재 상태 모습. 자, 이렇게. 네. 사진 찍었다가 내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새 뿌리 나오는데 다시 물러지고 있어요. 이렇게. 네. 아, 여기까지 좀 영상이, 예, 또, 어, 길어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음, 또 다음 영상으로, 항상 저희가 이렇게 할 이야기만 딱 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예, 조절이 잘 안 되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최대한 또, 어, 노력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다시 소독해서 다시 분해 올려서, 어, 이렇게 얘는 또 내년에 다시 한번 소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어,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